예, 반갑습니다. 제가 경매 강의를 한 지가 지금 한 30년쯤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너무 뜻깊고 기쁜 일이 있어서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금액은 작습니다. 6억에서 5천만 원 부담하고 5억 5천 살렸다. 자기 전세 보증금을 살린 경우는 금액이 크겠죠. 근데 이 임차인은 6천만 원입니다. 6천만 원인데 500만 원 은행에 갖고 자기가 5,500만 원을 무배당 배당인인데, 후순위 무배당 임차인인데 5,500만 선순위 임차인으로 뛰어넘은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5,500 건진 거죠. 그래서 이제 물론 제 친척인데 경매 강의를 하다 보면은 이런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그럼 이럴 때는 강의를 한 후에 상당히 기쁩니다. 기쁘고 오늘 그 사례를 한번 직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지금 이제 오늘은 9월 10일입니다. 오늘 9월 10일이고요. 요번 주 이제 강의 교재를 만들고 있는데, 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부동산 전세 계약을 하시죠. 하셔가지고 이제 6천만 원 이 전세 보증금을 줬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약을 해갖고 6천만 원 전세 보증금을 주면은 정말 지켜야 되겠죠. 전세 보증금을. 일단은 줬으면은 2년, 4년 뒤에 나올 때 지켜야 되는데, 이 전세 보증금이 후순위 임차인에 대해서 은행 새말고 설정 있고 들어왔습니다. 후순위 임차인으로서 또 소액 보증금도 안 되고 완전 무배당되는 임차인인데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경매가 들어갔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럼 경매가 들어가면은 6천만인데 경매가 들어가면은 어떤 일이야? 확정자 있죠. 확정자 받고 했는데 이 전입도 빠릅니다. 빠른데 확정자 받고 했는데 임차인이 떼기 생겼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경매가 들어갔다고 하면은 사건번호를 넣고 옥션온도 조회를 보면은 별 자료가 안 나와요. 이렇게 뭐 좀, 뭐 김땡땡 뭐 이래갖고 자료가 안 나오죠. 자, 그러면은 이걸 자료는 어디서 갖고 왔느냐? 대법원에서 갖고 온 거죠. 갖고 온 건데, 이 경매가 되면은 또 이제 이렇게 해서 뭐 경매 진행 안내서 해갖고 법무법인에서 이렇게 막 연락이 오죠. 도와주겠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법원 경매 고민을 해결해 주겠다 이래가지고 또 경매 취하 중지 망설임하고 전화해달라 이렇게 해서 이제 막 연락이 옵니다. 이래 오는데 대문에 보면 막 쌓이죠. 자, 그럼 대법원에도 지금 요 보면은 그 이게 좀 대법원의 서류를 보면은 거의 뭐 금액만 딱 지금 나와 있어요. 나와 가지고 이제 요거도 딱 감정이 됐으니까 제가 근데 요것밖에 자료가 지금 없어요. 없는데 이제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제 기일이 돼서 1차가 되면은 연락을 다시 하자 이렇게 했는데 1차가 됐습니다. 1차가 되는데 이게 이제 5월 20일이죠. 5월 22일에 1차가 진행이 됩니다. 감정 가격 5억 400입니다. 5억 400이고, 그럼 여기 보면은 이제 임차인들이 이제 이전 소유권 이전되고 막 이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스럽게 보여야 될 것은 1순위가 건저당입니다. 새마을금고. 자, 요걸 잘 보세요. 1순위가 새마을금고 건저당인데 이 1순위의 이 건저당에 2016년 2월 20일입니다. 여기 설정이 되어 있죠. 1,800만원. 설정이 되어 있고, 우리 임차인은 9월 달에 5년 전에 했네요. 5년 지나고 6천만원 주고 확정일자를 찍었습니다. 찍었는데 일단은 설정보다는 늦습니다. 전입일자가 늦죠. 6천만 원을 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임차인이 이제 후순위라고 하죠. 후순위 임차인이 되겠습니다. 6천만 원 줬는데 확정일자는 지금 현재로서는 안 보입니다. 하여튼 6천만 원을 줬는데 5년 뒤에 들어온 후순위 임차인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임차인은 3명 중에서 지금 1번 임차인, 요 강씨가 되겠습니다. 1번. 확정일자 있네요. 전입하고 확정일자하고 배당 요구도 잘 했습니다. 잘 했는데, 그냥 간단히 보면은, 1억짜리는 이 날짜죠. 1억이 되고, 그 다음에 2억 1천은 2등입니다. 2등. 그리고 이제 강씨는 전입은 빠른데 확정이 늦었으니까 3등이 되는 겁니다. 3등이. 이 늦은 날짜 기준하죠. 여기서. 이 날짜가 3등입니다. 그래서 이제 1억이 빠르고 2억 1천이 빠르고 전입은 제일 빠르지만은 전입은 이렇게 보니까 제일 빠르네요. 빠른데 불구하고 이제 확정이 늦어가지고 군번이 3등으로 밀렸습니다. 그래서 2억 3억 1천 받고 여분이 있으면은 또 접근이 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고요. 그래서 이제 1차가 됐을 때는 임차인 입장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제 은행이 이렇게 먼저죠. 은행이 저 새마을금고에서 1등이 됩니다. 새마을금고가 일단 배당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2등, 3등 임차인이 배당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쭉 이렇게 이제 조금 여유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1차에서 팔리기는 힘든 거죠. 자, 1차에서는 팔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씨는 6천만 원이 배당이 일단 없습니다. 1차에서는 없고, 그리고 이제 새마을금고 설정을 보면요, 2016년 2월 달이니까 이게 2016년 2월 달이죠. 2016년 2월 달입니다. 설정이 2016년 2월 달에 설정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소액보증금은요, 2016년 2월 달, 제가 찾아보니까 여기에 들어갑니다. 2016년 2월 달이니까 여기 새마을금고 설정이 되어 있는데, 창원은 그 밖의 지역이에요. 그 밖의 지역은 4,500만원 이하라야 1,500이 되는데 소액보증금도 밖에 틀렸습니다. 틀렸고, 그래서 완전히 무배당 임차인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무배당이 돼야 된다. 막 그 이야기 되겠죠. 무배당이, 배당금이 없다. 이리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탈출해야 되냐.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임차인, 이 강씨가 임차인이, 여기 무배당이 될 건데, 이게 이제 이런 상태에서 이제 되어 있죠. 전입만 되어 있고 설정보다 늦고 막 이런 상태입니다. 설정보다 한 5년 늦어요. 5년 늦는데, 그럼 어떻게 탈출할 수 있느냐. 자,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 설정을 만약에 해지를 해버렸다. 해지하면은, 해지를 하면은, 이걸 해지를 하면은 이 말소 기준 등기인데, 이 전입일자가 그러면은 요 가압류보다 또 빠르죠. 그 말소 기준 등기는 후퇴가 되는 거고, 이 가압류가 이제 말소 기준 등기가 되는데 이 빠릅니다. 그러면은 이제 선순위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근저당을 말소로 해버리면은 요 임차인은 여기 이해관계니까 말소를 하면은 선순 임차인으로 뛰어 오릅니다. 선순 임차인으로. 자, 그래서 제가 은행에 가서 물어보고 새마을금고 가서 요거를 근저당 설정 해지해달라. 얼마 좀 필요하냐. 그래서 물어봐라 했습니다. 가보니까 이자만 500만원 남아있대요. 이자만, 연체이자만 500만원 남아있는 상태고 해지를 해주겠다. 500만원 정도 가져오면은 요거 말소 해지, 근저당권 해지 정서를 주겠다. 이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500만원 주고, 그거를 우리가 이제 경매에서 대위변제를 합니다. 대위변제. 1번 근저당권보다 전입일자가 늦은 후순위 임차인이 확정일자가 없어 소액보증금 배당도 안 되는 경우 탈출 방법 없는가? 선순위 근저당권 설정을 말소를 해서 법원에 알려주면 된다. 후순위 임차인이 선순위 임차인에 대해서 대항력 6천만 주장하면 된다. 낙찰량 더 낮게 낙찰받아야 한다. 자, 그래서 500만원 갖고 설정 해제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1차가 정확하게 진행이 되는데, 이게 보면은 이제, 당시에 이 5억에서 이렇게 팔리면은 이제 또 되겠지만은, 5억에서 안 팔리고 만약에 이게 뭐 1차에서 팔릴 리가 없죠. 이게 5억에서는 절대 팔릴 리가 없습니다. 제가 대강 막 이게 한 3억, 5천 정도, 3억 5천 정도, 60%, 5, 6, 30, 3억 5천에 팔린다 그러면은 이게 근저당이 1,800이 먼저 배당이 될 거고, 그 다음에 1이 쭉 되겠죠. 그 다음에 1억짜리, 2억 1천짜리 뭐 이렇게 되는데, 3억 5천에 팔려도 지금 배당금이 없습니다. 없는데 대위변제를 해라. 자, 그렇게 제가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위변제를 한 것은 타인의 채무를 변제한 자가 변제를 통해서 근저당권자의 권리를 승계받는 제도다. 민법 481조. 특히 후순위자가 선순위 채권자 새마을금고를 변제를 하면은 선순위자의 권리를 대상할 수 있다. 대위변제 갚는 거죠. 자기가 이제 전입이 빠르니까 대항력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800만 원 설정을 해제하는데 한 500만 원만 더 못 된대요. 자, 그래서 이제 근저당 말소하고 법원에 신고를 했습니다. 신고를 하고 이제 다 서류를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원에서는 이제, 여기 이제 우리, 임차인이 자기가 이제 계산을 해본 건데, 낙찰가, 경매비용, 은행 새마을금고 세입자, 뭐 있었는데 이건 좀 무시하고요. 자, 그래서 매각명세서에 원래는 이게 이제 은행의 새마을금고 설정입니다. 이게 이제 최선순위 설정이죠. 말소 권리. 이래 있는데, 위 최선순위 설정은 말소가 되었으므로 수정해서 가압류로 이제 변경이 되겠고, 따라서 당시의 임차인은 2021년 9월 13일 전입신고돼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 설명을 추가를 해줄 것이다. 매각명세서에. 자, 그렇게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경매가 이제 이렇게 아마 임차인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신청자들 경매 넣었죠. 넣었는데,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법원에, 자, 잘 보세요. 그래서 이제 그 설정을 새마을금고 설정을 해지를 하고 5월 달에, 등기부등본을 말소된 등기부등본을 냈습니다. 냈으니까 이제 법원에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죠. 진행하는데, 자, 오독수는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설정이 해지가 됐습니다. 이거 보면 이거죠. 요 사건인데, 그러면은 요 사건에 이제 지금 보면은 이제, 지금 요거죠. 지금 이제 떨어져 가지고 5억에서 쭉 2차, 3차, 4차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아니죠. 이제 이게 64%까지 지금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요 보면은 매각문구 명세서를 보면은 이제 아까 갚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최선순위 설정이 바뀌었습니다. 옛날에 새마을금고에서 2023년 가압류로 바뀌어버렸어요. 바뀌고, 매각문구 명세서에 이제 이 사법보장에서 이제 수정을 했죠. 해가지고 지금, 어떤 문구를 써놨나 그러면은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는 을구 임차권 등기했다. 해놨고, 그 다음에 요 보면은, 배당에서 여기 있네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고 배당에서 보증금이 전액되지 않으면은 잔액을 매수인이 인수를 합니다. 이래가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게 이제 설정을 이렇게 해지됐기 때문에 지금은 이 설정이 지금 없습니다. 없어가지고 가압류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게 이제 근저당이 없죠. 지금 이제 현재 강제경매가 지금 이게 우리 임차인은 6천만 원 이제 이자까지 6,400만 원 달라고 경매도 넣어주는데, 요런 상태에서는 이제 근저당이 없기 때문에 언제 기준이냐, 현재 기준으로 소액보증을 또 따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기준을 따져보면요, 임대차 보호법을 보면은 이제 이때가 아니고 현재 기준은 임대차 보호법 보면은 제일 마지막에 2023년 2월 20일부터 앞으로 개정될 때까지 내년 후내년 그때까지 그 밖의 지역은 7,500만 원 이하면은 2,500만 원 이렇게 이제 소액보증금을 받아요. 7,500에 2,500 이렇게 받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서 2023년 2월 21일 이후에 가압류가 지금 말소기준 등기고 지금 설정이 없기 때문에 지금 설정 없을 때는 제일 마지막 요거를 전부 다 계산합니다. 서울은 1억 6천 해서 지방은 7,500이면은 2,500, 서울은 5,500까지. 그래서 방앗간 공개할 때 지금 2,500 빼죠. 서울은 5,500 뺍니다. 자, 그래서 이제 7,500 이하니까 아까 6천만이죠. 그래서 2,500은 이제 또 소액보증금 쪽 최우선 변제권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상배당표를 보면은 낙찰이 요번에 되면은 경매비용 공제라고 3억 1,800인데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 임차인이 2,500 선배당이 되고, 그 다음에 1억이 확정일자 임차인, 그 다음에 2억 1천이 조금 모자라죠. 모자라니까 이제 가압류보다 빠르니까 인수가 조금 생기고, 그럼 우리 이제 임차인은, 요 임차인은 어찌 되느냐, 요 임차인은 결국은 임차인은 2,500원 받고 요처럼 3,500원 인수가 된다. 이 말입니다. 3,500원 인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결국은 2,500원 소액보증 받고, 그죠? 6,000에서 2,500원 소액보증 받고 3,500원 인수가 되니까 결국은 6천만 원 회수는 100% 됩니다. 되고 본인이 손해본 거는 새마을 없고 근저당만 있고, 물어보니까 이제 해지 증서를 달라 했더니 연체자가 500만 원 남은 걸 갚아라 해서 500만 원 갚았습니다. 그래서 500만 원은 손해를 보고 6천만 원은 결국은 이제 이 100% 해소되는 겁니다. 그래서 참 5,500 전세 보증금을 건졌습니다. 원래는 은행 설정보다 이 후순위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소액 보증금도 해당이 안 됐는데, 이제 새마을금고를 갚다 보니까 설정이 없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제 아까 보셨죠? 아까 그 최근에는 이 임대차 법을 보면요, 최근에는 그 설정이 없다 이러면은 앞으로 소액보증금은 제일 마지막 박스 여기에서 이제 답을 줍니다. 그래서 서울 같으면은 1억 6,500에 5,500, 그 다음에 수도권 과밀억제권 같으면 1억 4,500에 4,800, 그 다음에 광역시는 8,500에 2,800, 그 다음에 지방, 창원시도 지방입니다. 그 밖에 지역은 7,500만원 이하에 2,500. 그래서 2,500원 먼저 받고 최우선 변제권 받고 나머지 6,000에서 3,500은 인수가 되더라. 인수가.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은 회수가 다 됐습니다. 다 돼가지고 아주 막 해피하게 끝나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원래는 새마을금고 때문에 배당이 무배당이 될 사람인데 이렇게 배당이 없죠. 없어야 맞는데, 없어야 되는데 이제 지금은 바뀌어 가지고 보시면은 이제 3억 2,200이죠. 많이 떨어졌죠. 5억에서 거의 한 1억 8천 떨어졌는데, 지금은 이제 배당표를 보시면요, 2,500원 선배당 받고 3,500원 인수가 되더라. 그럼 6천이 다 건지는 거죠. 그래서 건저당이 이제 도망갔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대위변제 효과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근데 이런 것도 이제 새마을금고 설정이 작아서 채권액이 실제로 작아서 그렇지, 여러 6천이 아니고 전세 돈보다 뭐 많은 1억이다 이러면 할 수 있는 거죠. 1억 다 갖고 6천 살리고 이런 바보죠. 그래서 이제 6천보다 이하 다행히 500만 원만 남았습니다. 남아가지고 그 설정을 해지하다 보니까 임차인은 100% 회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임차인은 이 당초에 이 전세계약서 6천 준 거를 500만 원은 대위변제를 하고 6천만 원 대위변제를 하고 6천에 대해서는 100% 해소됩니다. 소액보증금 최우선 변제권 쪽 2,500, 나머지는 인수를 해서 낙찰자 추가 부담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세보증금을 다 자기가 살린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권리 분석이 필요하고 학원 수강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상단에 전화가 있습니다. 전화를 010-8765-4137로 주시면은 접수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공매를 많이 배우시면은 자기 재산도 지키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 재산도 지켜줄 수 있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공매를 잘 배우시고 특히 NPL도 배우시면 더 좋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부동산을 잘 알아야 3대가 풍요롭습니다. 부동산을 모르면 3대가 어렵다 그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수강을 하셔가지고 이것도 인연이니까 여러분들이 저하고 같이 평생 회원으로 같이 움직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건강에 유의하십시오. 감사합니다.